일주일이나 됐는데 제가 여기서 인턴을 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되게 좀 편하게 일을 한 것 같아요. 다른 동기분들보다 뭐 어디에 뭐 있는지도 좀 더 알고, 그리고 낯익으신 분들도 많이 뵈고, 그래서 약간 처음부터 너무 편한 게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되게 안정감 있고 좋게 인상이 남은 곳이어가지고 5일 동안 되게 편하게 있었고, 그리고 또 뭐 사이트 그 과제 미션 하면서 사이트 답사 가면서도 동기들이랑 많이 친해져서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새롭게 다른 학교에서 공부했던 친구들 만나서 그것도 새로웠고, 미션 그거 과제 하면서는 좀 어렵기도 하고 되게 단순하게 처음에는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막판에 어제부터는 좀 할 일이 많아서 좀 그랬지만, 그래도 사장님께서 아침에 좀 아침도 챙겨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, 그리고 여기서 많이 신경 써주시고 그래가지고 좋았고, 또 발표하면서는 떨려가지고 <laughs> 준비한 대로 제대로 못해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끝나니까 후련하고 좋네요. 안녕하세요. 신입사원 신수정입니다. 이렇게 범건축에 일하게 돼서 저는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. 그리고 여러 많으신 분들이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인상 깊게 남을 회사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저 많이 찾아주시고 열심히 일하고 또 좋은 사람으로서 기억에 남고 싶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